평소처럼 평화롭게 방송을 하고 있던 미르공. 그 누구보다 행복해 보인다. 그러던 중, 진지한 표정으로 핸드폰을 꺼냈는데, 누군가에게 전화를 하기 시작한 미르공. 과연, 누구에게 전화를 받는 것일까? 정은공주? 태조유근? 전화를 받지 않은 상대방 미루의 표정은 점점 불안해 보인다. 근데 보면 볼수록 왁구대장 봉준 많이 닮았다. 우리 아들이네. 어우 아들이네. 전화를 받은 건 미루의 어머니였다. 어왜왜 왜 근데 전화를 안 받아?

폰안가지 다니잖아. 지금 우리는 거실에 있고 텔레비 보고. 엄마 폰으로도 전화했었는데? 아엄마도 방에 놔두는가 보다. 아 그래. 어나나 나 후원 또 받아가지고 후원 미션이 엄마한테 전화하기여서 전화했다. 3 7일살 먹고 자기가 아닌 타이로 그것도 방송 미션으로 어머니에게 전화를 하는 불꽃성 효자 미르였다. 참고로, 미르는 이번 설날에도 귀찮아서 부산으로 본가에 가지 않았다. 아이쿠, 야, 그 후원 미션 개, 대단하네, 좋네. 어, 안부, 안부 묻기. 아니, 그래. 어, 떤그 후원 미션인데? 그냥 안부 묻는 거다, 이렇게. 그, 어디, 누가 준 건데? 어, 우리 또 후원자분 계셔. 아. 뭐라고 또, 그 자세, 말하긴좀 그렇고. 아, 엄마, 어마어마한 지금 니기탈 때 있잖아. 음. 어? 그 성경에 선한 사마리아인이 나오거든. 음. 그. 여기서 잠깐 사마리아인이란 고대 근동의 이스라엘 혹은 히브리인에게서 기원한 레반트 지역의 민족 종교 집단이다. 고로 이제부터 양기 성경 이야기가 시작될 것이다. 강도 만난 사람이야, 억수로야, 어, 힘든, 힘든데, 어? 선한 사마리아인이야, 너, 다나 도와주고 있 나는 음. 그런 성경 이야기가 있거든. 음. 그래서 엄마는 항상 기도할 때, 이한테 있잖아. 선한 사마리아인을 만나게 될것같아 좋은 사람. 아... 그래서 고민되긴 음. 하는데. 그 사람은 나쁜 사람은 아니네. 좋은 사람이지. 음. 그렇지. 그러니까 그런 사람 엄마가 빡세게 기도해야 되겠네. 혼자가 많도록 그래 네, 열심히 기도해줘. 나한테 또 앞, 앞일에 좀안 좋은 일이 없도록 아... 어머니기도가 <laughs> <laughs> 부족했던 다섯 다 그날 이후로 미래는 안 좋은 일이 덮이던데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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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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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루 어머니께서 이 장면을 보시면 피눈물을 흘리시겠지. 그래 엄마 맨날 그렇게 기도하지. 근데 아침에 뭐꿈 꿈은 무슨 얘긴데요? 아 할머니가 네 아침에 막그너잠 자고 해서 뭐 하냐고 하니까 기현이 꿈을 꾸는데 기현이 어, 할머니 바꿔줄까 엄마 전화로. 아, 엄마가 전화할까? 엄마 전화로 하면 스피커폰이 되잖아 아 그건 뭐 알아서 응? 그건 뭐 알아서 하지